반갑습니다. 이혜성 전문가입니다. 지금부터 마이크로소프트를 보려고 하는데요. 글로벌 시장은 트럼프의 관세 폭탄과 경기 하방에 대한 불안감으로 이와 함께 마이크로소프트 역시 연일 하락하며 일 년 전 가격대까지 밀리고 있는데요. 앞으로 추가 하락으로 이어질지 아니면 상승 반전하게 될지는 반드시 면밀한 검토가 필요하겠습니다. 본격적인 해설에 앞서 우선 국제 정세부터 좀 봐야겠는데요. 최근 트럼프의 관세 정책이 더욱 강화되고 글로벌 경기 불황에 대한 불안감으로 투자 심리가 급격히 나빠지고 있습니다. 미국 주도의 관세 폭탄으로 전세계 증시와 암호화폐도 모조리 급락하고 있는데요. 중국과 캐나다의 보복 관세와 우크라이나와 미국의 충돌로 인한 혼란으로 더욱 강한 변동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미국을 비롯한 중국, 일본, 유럽 그리고 전반적인 약세를 면치 못하며 그간의 상승분을 대부분 반납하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의 하락세가 가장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는데요. 이런 시기일수록 향후 경기의 흐름을 정확히 읽고 저점에서 반등을 노릴 수 있는 종목을 선점하는 투자 전략이 반드시 필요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무료로 운영되는 주식 채널입니다. 저희는 절대 금전 요구, 후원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를 사칭한 유료방 피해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평생 안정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정보를 무료로 설명해드리고 종목 투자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삼구사 공구공육 번으로 숫자 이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실시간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소프트웨어, 서비스, 디바이스, 솔루션을 개발하고 지원한 대규모 아이티 기업입니다. 미국 시장에서 시가총액 넘버 쓰리 안에 꾸준하게 들며 스탠다드로 자리 잡은 마이크로소프트는 이천십 년대에 들어서면서 비투비 클라우드 분야로 사업 방향성을 전환하였으며 오피스와 윈도우를 통해 일반 소비자들을 상대로도 매우 높은 인지도를 갖추고 있으며 윈도우는 가정용 컴퓨터 세계 최대 점유율인 구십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차트 분석을 통해 향후 대응 방법과 추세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일 년 전 가격대와 거의 비슷한 자리까지 밀려있는 상태입니다. 자, 기왕지다 밀린 거 이 라인까지 일단은 넓게 보고 대응 타점 잡아주셔야 되겠는데요. 현재 트럼프의 관세 정책, 그리고 경제 정책, 그리고 정치적인 정책 스탠스를 봤을 때에는 충분히 이 라인까지도 밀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충분히 들고 있고, 최악의 경우 이 라인마저 무너지는 흐름과 함께 다시 한번 이 라인까지도 밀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 있는데요. 그럴 경우에는 삼백오십 달러 하단까지도 밀릴 수 있다는 점 반드시 기억을 좀 해주셔야 되겠고, 만약에 그런 상황이 발생하게 될 경우에는 조금 더 밴드를 넓게 보고 요 라인이 되겠습니다. 삼백오십 달러 선에서 삼백 달러 선까지 큰 박스를 기준으로 한 횡보 구간이 상당히 길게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는 점 반드시 기억을 해주셔야 되겠고, 역시 이 라인을 이탈하게 될 경우에는 제가 말씀드렸던 박스권 하단 밴드까지도 밀릴 수 있다는 점 반드시 기억하시면서 추가 매수 타점 그리고 모아가는 전략이 필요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키움 차트를 좀 보겠는데요. 역시 이 라인까지는 밀릴 가능성 열어두셔야 되겠는데 일 차 지지 라인입니다. 이 라인을 지지받지 못할 경우에는 제가 말씀드렸던 삼백 달러 초반대까지도 밀릴 수가 있겠고, 삼백 달러 요 초반대를 지지받는 바로 이 매물대를 이탈하게 될 경우에는 결국은 그 하단에 있는 매물대까지도 밀릴 가능성 항상 열어두셔야 되겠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현재 이 라인, 이 쓰리 바닥까지 내려와 있는 이 라인은 무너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고 있고, 일단은 이 라인까지 한번 지켜보시고 이 삼백칠십 달러 선을 지키지 못할 경우에는 이 라인까지 밀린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면서 단기 흐름 잡고자 하시는 분들은 지금 타점에서 진입하기보다는 이 라인을 지켜주는지 여부 확인하신 다음 단기 타점 잡고 들어가시면 되겠고, 이 라인마저 무너질 경우에는 요 라인까지도 밀릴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만 바로 요 라인까지 밀릴 경우에는 단기적으로 반발 매수세 들어오면서 사백 달러 하단까지 다시 한번 강하게 말아 올려주는 반발 매수세가 들어올 수 있다는 점도 동시에 생각해 주시면서 단기 타점 잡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결론을 좀 말씀을 드리자면 당분간은 지금 기술주들에 대한 약세는 이어질 것이다. 따라서 장기적인 흐름을 좀 가져가시는 분들은요, 오히려 지금을 추가 매수할 수 있는 기회로 가져가시면서 최대한 매집하는 투자 전략 이어가 주시고, 단기 흐름 가져가실 분들은 지금 이런 빅테크 종목보다는 조금 더 가볍게 움직일 수 있는 종목을 위주로 해서 강한 상승 흐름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로 선택을 좀 해주시면 되겠는데요. 어떤 종목을 매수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이 번만 남겨주시면 실시간으로 종목 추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무리하면서 그럼 향후 전문가들은 어떤 가격에 대한 예견을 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봐야 되겠는데요. 향후 일 년 후 가격 목표치는 최대 육백오십 달러까지도 가능하다는 의견이 육십 퍼센트 이상 차지하고 있고요. 평균적으로는 오백 달러까지는 충분히 치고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점치고 있습니다. 따라서 장기적인 흐름으로 봤을 때에는 지금이 오히려 더 주워 담을 수 있는 기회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단기 흐름보다는 장기 흐름에 방점, 방점을 잡고 매매에 임해주시면 향후 좋은 결과를 조금 더 높게 예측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와 함께 트럼프 행정부의 돌발 상황에 따라 나올 수도 있는 일시적인 변동성에 대비하는 hedging 포트폴리오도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는데요. 하지만 개인 투자자분들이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으시죠. 그래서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신 건데요. 이렇게 구체적인 투자 전략과 견조한 상승세가 예상되는 종목의 분산 투자를 위한 종목 추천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이 번이나 마이크로소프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다양한 대응 방법과 확실한 수익 종목에 대해서 하나하나 자세하게 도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혜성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